오늘 긍휼을 배우는 인생 수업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나누겠습니다. 같이 읽읍시다. 시작. 긍휼을 배우는 인생 수업. 이십 세기 최고의 정신의학자 또 호스피스 운동의 선구자가 바로 엘리자베스 키블러스 어, 라는 분입니다. 엘리자베스 키블러로스. 예, 이, 이분이 여자분이신데요. 예, 수많은 그 사람들의 마지막 죽음을 에, 보면서 어, 이분이 자신이 이천사 년에 돌아가셨는데 돌아가시기 전에 마지막으로 쓴 책이 바로 인생 수업이라는 책입니다. 이 책에서는요, 인생은 일생 동안 공부하는 것이다, 이런 말을 합니다. 무엇을 공부할까요? 자기 자신이 누구인지를, 정체성을 찾는 공부, 그리고 특별히 주위 사람과 사랑을 배우는 거예요. 인간관계를 공부하는 것입니다. 그 중에 특별히 용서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용서를 배우고 용서를 적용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에 하는 중요한 이야기가 행복을 공부한다는 겁니다. 사람들이 어떻게 해야 행복한지를 너무 모르고 산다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이 용서란 것하고 행복하고가 연결이 됩니다. 우리는 용서받지 않고는 살 수가 없는 존재들입니다. 많이 부족하기 때문에 계속해서 또 거듭 이렇게 실수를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부모님에게 용서받아야 될 때가 있고, 또 자녀들한테 미안하게 하는 것이 있어서 용서받아야 될 때도 있고, 뿐만 아니라 부부 사이에서도 여러분 살면서 많은 실수와 상처를 줘서 서로 용서받지 않고는, 또 용서하지 않고는 절대로 행복하지 못합니다. 여러분, 어느 여집사님께서요, 남편이 예수를 안 믿고 계셨거든요. 근데 이분은 열심히 믿으시는데 안 믿는 남편 때문에 교회 올 때마다 기도 제목은 하, 저 아직 저 철이 안 들어서 예수 안 믿고 있는 저 남편 예수 믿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늘 울면서 그렇게 기도했습니다. 근데 어느 날 목사님 설교 말씀을 들으면서 큰 은혜를 받았습니다. 여러분, 진짜 말씀에 은혜 받으면 나타나는 변화가 뭔지 아세요?
그 내 마음에 행복감이 밀려옵니다. 다른 것 달라진 거 하나도 없는데 세상은 그대로고 집에 가서 문제는 그대로고 직장 가서도 문제는 그대로인데 또 내가 아픈 것도 그대로인데 이상하게 은혜 받으면요, 내 마음 속에 어떤 것이 생기냐면 내 마음 속에 행복하다는 생각이 확 이렇게 차올라요. 그래서 이웃이나 사람이나 가족을 바라보는 눈빛이 달라집니다. 이게 은혜를 받은 거예요. 하나님 은혜가 임했을 때 세상을 바라보는, 사람을 바라보는, 사건을 바라보는 시각이 달라진다는 것입니다. 그래가지고 이분이 만날 집에 갈 때마다 아이고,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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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인간을 만나가지고 내가 힘들고 아직도 예수 안 믿어서 늘 이렇게 문제만 생각하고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이라만 생각했는데, 일단 자기가 은혜 받고 오는 거 너무 행복하잖아요. 그래서 참 행복하다는 이런 생각이 드니까는 집에 가가지고 한 번도 안 한 말을 했다니까요. 여보, 나는 행복해요 이러는 거예요. 이 남편이 경상도 남편이니까요. 니 미쳤나 그랬더랍니다. 왜 그런 말을 한 번도 안 했거든요. 근데 정말 은혜를 받고 보니까는, 왜냐하면 지금 이런 아직도 남편이 안 믿고 있고 이런 문제 저런 문제 있지만은 자기는 행복하다는 생각이 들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 아니라고, 여보 나는 정말 행복하다고, 정말 행복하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니까 남편이 뭐가 행복한데요 그랬습니다. 술주정이하고 살면서, 술주정뱅이하고 살면서 뭐가 행복하다는 거냐고 물으니까는 여러분 이 여집사님이 정확하게 대답했어요. 여보, 그래도 당신이 매일같이 술 먹는데 아직도 이렇게 건강하니까 행복하고 감사하잖아. 하루같이 맑은 정신이 아닌 술 취해서 들어오는데 그래도 꼬박꼬박 제 집 찾아 들어오잖아. 그게 행복하다 그랬어요. 말이 되잖아요. 그리고 술 먹고 돌아다니는 걸 봐서는, 응? 집안 식구도 다 굶어 죽이는 게 맞는데 제법 돈을 벌어서 이렇게 잘 살게 해주니 여보 감사해요. 그래 나는 당신을 볼 때마다 행복해요. 이 말이 나왔어요. 진심으로 깨닫고 하는 말이에요. 전에는 그것이 안 보였어요. 근데 그게 보인 거예요. 전에는 아직 예수 안 믿는 거, 그리고 술 먹는 거, 만날 맨정신으로 못 돌아오는 거, 또 와서 계속 그래서 술 주정뱅으로 하는 그것만 보였는데 그게 하나도 달라진 게 없는데, 또 분명한 사실은 방금 말했던 게 사실이거든요. 만날 술 먹는데도 아직도 건강하고 간이 안 상해 있는 것이나 꼬박꼬박 집을 찾아오는 것이나, 예? 그렇게 했으면 사업이 망했는데 안 망한 것이 그것도 사실이잖아요. 그게 보였다는 거예요. 이게 진짜 은혜 받은 자에게 보이는 하나님의 시각입니다.
그랬더니요, 남편이요, 생전 처음 듣는 말이었고 진심하게 말되니까는 이 경상도 남편이 말하답니다. 고마해라, 다음 주부터 교회 나가줄게. 그래가지고 이 신랑이 전도됐어요. 여러분, 전에는요 막 울고 불고만 해가 그러고 들어가면 아이고, 저 인간을 만나가지고 내가 참 결혼을 잘못했나 계속 이런 생각이 드는데, 그게 아니고 은혜 받아가 내가 변해가지고 내가 변화된 이 기쁨과 행복을 표현하니까는 그렇게 힘들던 남편이 전도되더라는 거예요. 남편의 변화까지도 왔어요. 이게 정말 중요한 메시지입니다. 여러분, 은혜 받으시고 난 다음에요, 여러분 그 행복감을 여러분 놓치지 마시고 그 행복을 아무것도 아직 변해지지 아니하는 내 배우자나 자식이나 계속 내 속을 썩이는 자식이나 어느 가족이 있더라도, 직장에 가서 누구 있더라도, 나를 괴롭히는 사람이 있더라도 내 행복감을 마음껏 표현하시기 바랍니다. 그때 가정의 변화가 오고 직장이 변화되고 무엇보다 내가 먼저 변화가 되어서 내가 행복감을 누리니까는 다른 상황에 지배받지 않고 내 이 은혜 받은 행복감이 다른 모든 상황을 지배하더라. 할렐루야. 이거 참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엘리자베스 키블러 로스가 말한 인생 수업에서 이 용서를 배우고 행복을 배운다는 이야기가 뭐냐 하면요, 내게 계속해서 나를 불편하게 하고 힘들게 하는 사건이나 사람이 있잖아요. 내가 은혜 받으니까는 행복해지니까 그게 꼭 그렇게만 안 보이더라는 거예요. 더 쉽게 말하면요, 미워지는 사람이 없어지는 거예요. 그 사람이 미워하는 행동을 끝낸 게 아니에요. 계속 미운 짓 해요. 문제도 그대로 있고요. 근데 내가 은혜 받고 하나님의 시각으로 문제를 바라보니 전에는 없는 것만 보였는데 이제는 있는 것이 보이고 감사한 것이 보여가지고 그걸 표현하니까 삶의 변화가 오더라는 것입니다. 이 재미난 이야기 있지 않습니까? 오늘 목사님께서 예배 시간에 설교하는데 사람은 용서해야 됩니다. 미워하는 사람이 있으면 안 됩니다. 미워하지 마십시오. 이런 설교를 했습니다. 그 여러분, 아무도 미워하는 사람이 없다는 분 손 들어보세요. 모두 사람 미워하는 사람이 있잖아요. 근데 예기치 않게요, 앞에 있는 할아버지가 손을 들는 거예요. 자기 미워하는 사람이 없다는 거야. 그럼 설교가 진행이 좀 어렵잖아요. 아니, 할아버지 정말 미워하는 사람이 없으십니까? 예, 저는 없습니다. 그런 거예요. 너무 자신 있게 말하니까는, 아니 어떻게 미워하는 사람이 없습니까? 어떻게 그렇게 깨끗한 영혼으로 사실 수 있습니까? 비결을 좀 알려주십시오라고 이야기했어요. 그러니까 이 할아버지가 빙글 웃으면서 다 죽었어요. 그런 거예요. 미워한 사람이 없는 게 아니고 있었는데 그 미워한 사람이 죽어버렸다는 거지. 결국 또 이 할아버지에게도 미워한 사람 있었어요, 없었어요? 있었던 거지. 근데 살았을 때 용서 못하고 죽은 거예요, 그 사람들이. 이거 심각한 겁니다. 여러분, 미워하는 사람 죽기 전에 빨리 용서하세요. 그래야 하나님께서 나를 용서하신 용서가야 취소가 안 돼요. 제 이야기 아닙니다. 예수님의 중요한 유명한 비유, 일만 달란트 비유예요. 일만 달란트가 용서받았다는 이야기는 내 평생에 걸쳐서 돈을 다 벌어가서 한 푼도 안 쓰고 따라도 그걸 하도 못 버는 돈이에요. 그만큼 빚을 내가 탕감받아서요, 임금님한테. 근데 내한테 백 데나리온 빚진 자가 있는데 내 그 사람한테 안 갚는다고 감옥에 넣어버렸거든요. 그러니까 임금의 신하들이 그걸 보고 임금께 말한 거예요. 임금님, 임금님, 임금님께 일만 달란트 탕감받은 저 사람이 자기한테 백 데나리온 빚진 자 안 갚는다고 감옥에 쳐넣었습니다 하니까는 당장 그 사람으로서 그 빚 탕감하는 거 취소시켜버렸어요. 이게 우리가 하나님 앞에 도저히 감당할 수 없는 어마어마한 용서받을 수 없는 죄를, 이걸 빚이라 그러거든요. 부채 관계로 빚을 탕감받아놓고 용서받아놓고는 내한테 조금 잘못한 사람을 하나님 앞에 내가 잘못한 건 비교가 안 되는 잘못한 걸 그걸 용서 안 하고 기어코 갚으라고 하고 용서 안 하고 있을 때 하나님은 나에게 용서한 것을 취소한다는 이야기예요. 그러므로 거듭난 그리스도인, 진짜 구원받은 그리스도인, 내가 예수의 십자가 보혈로 구원받고 용서받았다는 것을 아는 사람은요, 내게 백데나리온 빚진 자에 대해서 잘못한 사람을 대해서 계속해서 그건 용서 못해, 나는 그건 못해 이러면은 이게 내가 죄사함 받은 사람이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마음속에 하나님 앞에 내가 얼마나 긍휼하심을 입고 용서를 입었는가를 알아가지고 오늘 성경에 나온 단어가 바로 그게 긍휼이에요. 하나님 나를 얼마나 긍휼히 여겼으면, 불쌍히 여겼으면 죄값을 내한테 안 갚고 하나님 하나뿐인 독생자 예수님 앞에 내 죄값을 치르게 하시고 그 사실을 믿기만 하면 내게 내가 죄값을 치른 것으로 간주해 주셔서 용서해 주셨나. 이거 어마어마한 긍휼하심이 내게 있었구나를 깨닫고 이제 내게 잘못한 사람에게 대해서는요, 무조건 아, 됐으면 됐습니다. 내가 얼마나 큰 용서를 받았는데 하면서 용서해주는 긍휼을 베푸는 이 마음, 이 태도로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그때 구원받은 기쁨이 진짜 살아나요. 왜 구원받은 사람들의 기쁨이 적은지 알아요? 나는 탕감받는데 나는 나한테 잘못한 사람 용서 안 하고 있기 때문에 용서 안 하는 사람이 내 마음에 계속해서 불편한 거예요. 그리고 막 미워 죽겠는 거예요. 속고 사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내게 미운 사람이 없어지기를 축복합니다. 이게 은혜 받은 자의 모습입니다.
여러분, 오늘 성경에서 보면 십일 절에 바리새인들이 나오거든요. 그리고 또 세리가 나와요. 이천 년 전에 세리라는 것은 여러분, 이거는 너무너무 사람들에게 인간 취급을 받지 못했던 사람입니다. 왜냐하면 로마 정부의 허락을 딱 받아가지고 로마 정부가 원하는 액수만큼 세금을 딱 걷어들이고 그건 내버리고 자기가 더 많이 걷어와서 나머지는 전부 다 자기 호주머니에 in my pocket 하는 이 자기 동족의 피를 빨아먹는 사람이었거든. 민족 반역자라 할 수도 있고 돈에 정말 빠져있는 그런 수전노라 할 수도 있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사람들이 세리와 세리 집에 가지도 안 하고 아쉬운 일이 있어도 세리한테 부탁을 안 해요. 심지어 거지들조차도 세리가 주는 동냥 그거는요, 거지들도 버려버렸어요. 그러니까 인간 취급을 하지 않았던 사람, 아무도 상종하지 않았던 사람, 밥을 같이 먹는다 있을 수도 없어요. 그런 사람이 세리입니다. 근데 이 세리가 오늘 구절에 보면은 세관에 앉아가지고 세금 거두고 앉았습니다. 백성들이 유대민족이 볼 때 제일 아이고 저 저 저 이런 사람이 거기 하고 있는데 예수님께서 세관에 앉아있는 마태를 보시고 너는 나를 따르라면서 제자 삼아 주시는 장면이에요. 이건 여러분 엄청난 사건입니다. 예수님께서 누구 한 사람 죄 용서해주고 뭐 이런 게 아니고 열두 명 중에 한 사람 제자 뽑는데 저 마태라고 하는 세리를 세관에 앉아가지고 있을 때 제자로 부르셨다는 겁니다. 예루살렘 성전에서 회개하고 눈물 흘리고 예배 드릴 때 제자 삼은 게 아니고요, 세관에 앉아서 동족의 피를 빨아먹는 죄, 어떻게 보면 사람들이 다 손가락질하는 일을 하는 그 가운데서 마태를 제자로 부르시는 장면이에요. 이건 뭡니까? 예수님께서 마태의 지금 모습만 보고 있는 게 아니고 그 마태 속에 있는 아픔을 보고 자기가 지금 그렇게 살아갈 수밖에 없는 그걸 이해하시면서도 예수님께서 먼저 긍휼을 베푸시는 거예요. 너도 하나님 나라의 일꾼 될 수 있다. 이거를 선포해 주시는 거예요. 먼저 용서하시고 긍휼을 베풀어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태 세리가 감격해 가지고 자기 친구들까지 불러가지고 잔치를 벌이면서 지금 식사하고 있는 장면입니다. 그걸 바리새인들을 보고 저 저 저 저 저 뭐라고 했습니까? 십 절에 세리, 많은 세리와 죄인들이 그랬죠. 세리와 죄인들을 여러분 동적으로 보고 있어요. 죄인들이란 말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는 자들, 하나님 나라는 거리가 먼 자들은 뜻이고, 저 세리와 죄인들을 같이 표현을 쓰고 있어요. 동의어로 쓰고 있습니다. 저렇게 하는 사람들인데 예수님이 저 사람과 함께 밥 먹고 있잖아요. 밥만 먹어요? 제자로 부르셨잖아요. 바리새인들 입장에 보기에는 예수님 저거 틀렸다. 예수님은 응? 잘못된 사람이다. 어떻게 저런 죄 많은 자와 함께 하느냐. 그러니까 하나님 보내신 메시아만 저럴 수 없지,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은요, 바리새인도 죄인이고 세리도 죄인이에요. 근데 중요한 것은요, 세리는 또 창녀와 함께, 세리와 창기는 같이 불려졌거든요. 자기가 죄인인 줄 아는 죄인이에요. 바리새인은요, 율법학자들과 제사장들, 서기관들은 뭐냐? 자기가 죄인인 줄 모르는 죄인이에요. 세상엔 두 종류 사람밖에 없어요. 모두가 죄인인데 자기가 죄인인 줄 아는 죄인하고 자기가 죄인인 줄 모르는 죄인이 있을 뿐이에요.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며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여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는데 자기는 의인이라는 거예요. 왜? 자기가 세워놓은 기준 가지고 나는 십일조 한다, 나는 채소의 십일조도 박하의 십일조도 한다, 나는 금식도 한다, 나는 구제도 한다 하면서 나는 저 세리와 창기와 같지 않음을 감사하나이다 그러면서 자기 기준 가지고 자기 하니까 자기가 죄인인 줄 모르는 거예요. 세리와 창기는요, 죄인인 줄 알아요, 자기가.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 나라는요, 자기가 죄인인 줄 아는 자가 하나님의 용서를 받습니다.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받습니다. 무슨 죄도 용서해 주시려고 하는데 자기가 나는 죄가 아니라는 사람은요, 자기가 죄가 아니라는 죄가 없다는데 뭘 용서받고 예수님하고 무슨 관계가 있어요? 십자가하고 아무 관계가 없는 거예요. 자기 의를 내세울 뿐이에요. 자기 의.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바리새인의 잘못은요, 죄 무서운 죄가 뭐냐면 하나님의 마음을 품지 못한 거예요. 예수님마저도, 하나님마저도 이 세리와 창기들을 불쌍히 여기면서 긍휼히 여겨줘 가지고 그들도 그 긍휼히 여겨질 때 이들이 변화되어서 세리가 너 이런 일 하지 마라 하는데 마태가 바로 그 일로부터 세리 직업을 내려놓잖아요. 막달라 마리아나 창녀들이 자기 그를 내려놓고 예수님 따르잖아요. 세리장 삭개오도 아무도 안 만나주는데 예수님 이름 부르며 그 집에 들어가주니까 예수님께서 삭개오 보고 너 돈 그렇게 사랑하지 말고 이런 말 안 했잖아요. 근데 그 집에 이름 불러주고 같이 머물러 주니까 자기 스스로 내가 토색한 것은 네 배나 갖고 다른 사람들에게 잘못한 것은 나눠주겠습니다 이렇게 나오잖아요. 긍휼하심이 먼저라니까요. 용서가 먼저라니까요. 그걸 아니까 사람이 변화돼 버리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내 안에 하나님의 긍휼하심이 부어져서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있고 호흡할 수 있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용서받지 못했다면, 아니 하나님 우리를 긍휼히 여기지 않았더라면, 하나님의 법대로 심판하셨더라면 여기에 저와 여러분 있을 수가 없어요. 전부 다 바리새인이나 세리들 전부 다 하나님 보시는 오십 보 백 보예요. 근데 알량한 뭐 몇 개 그 기준 가지고 그러다 보니까는 실수를 어떻게 합니까? 예수님마저 죄인으로 몰잖아요.
세리와 창기들의 친구라고. 예수님마저도 비아냥거리고 하고, 예수님이 안식일 날 십팔 년 동안 귀신 들려서 꼬꾸라져 허리를 한 번도 못 편 자를 허리를 펴고 낫게 해주셨어요. 그걸 가지고 시비 거는 자가 됩니다. 안식일 날 못할 일을 했다고. 그러니까 예수님이 뭐라고 합니까? 너는 네 집에 소나 나귀가 목마르면 당장 물 떠주고 하면서 목마른 거 해결해주고, 또 우물에 빠지면 당장 건져내면서, 왜? 재산 손해나니까. 십팔 년 동안 귀신에 들려가지고 허리 한번 못 폈던 이 여자를 안식을 고쳐서 건강해 준 것이 안식을 하지 못할 일을 했더냐 하니까 아무 말 못하잖아요. 그럼 자기 모순이 드러났으면, 아, 내가 생각을 잘못했다 했는데 아니에요. 어떻게 하면 저 예수를 죽일까? 안식을 범한 저 죄인을 죽일까? 예수님마저도 죄인으로 몰아요. 자기 의에 빠지면요, 하나님도 잘못하고 계신다고 말해요. 하나님 이렇게 하시면 안 되죠? 이렇게 나온다니까요. 얼마나 교만한 것인지 몰라요. 하나님이 처사가 내 마음에 안 들어. 이렇게 교만까지 가버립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비난하고 조롱합니다. 세리와 창기들의 친구라고. 예수님은 그 비난을 감수하고서라도요, 자기가 죄인인 줄 아는 자는 마치 뭡니까? 의사가 병든 자에게 필요하듯이, 자기가 건강하다는 자인데 뭐 의사가 무슨 필요가 있습니까? 근데 예수님은 뭐든지 고쳐주려 하지만 지가 병이 안 들었다는데 뭐 의사가 소용없다 하잖아요. 예수님 소용없어요. 십자가는 필요 없다고 하잖아요. 자기 의로 구원받는다 하니까는. 그래서 예수님하고 반대가 되고 십자가의 원수를 행하는 자가 돼버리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내가 이게 존재하고 있음이 하나님의 용서하심, 하나님 나를 긍휼히 여기지 않으셨다면 내가 살아있을 수가 없다는 사실을 깨달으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이 어마어마한 긍휼로 내가 호흡하고 있다면 내 호흡에서 나오는 것은 긍휼이어야 되고 용서해야 됩니다. 왜? 어마어마한 용서를 하고 어마어마한 긍휼하심을 받았으니까 아내를 보거나 남편을 보거나 자식을 보거나 부모를 보거나 직장에 누구를 보거나 교회에 누구를 볼 때 바리새인 같은 기준으로 보면 안 됩니다. 예수님의 마음으로, 긍휼의 마음으로 바라볼 때 진짜 내 안에 예수님이 살아 역사하시는 것이죠. 이때 내가 먼저 자유하고 행복해요. 그리고 성령께서 기뻐 춤추시면서 계속 역, 그런 역사로 남을 바라보기 때문에 여러분 마음에 불편한 것이 없어요. 미워지는 사람이 없다 이 말입니다. 여러분, 긍휼이라는 이 단어가요, 히브리 말로는 헤세드인데 헤세드 말고도 또 있는데 이게 라함이라는 히브리 말이 있어요. 긍휼이라는 단어가. 이 라함이란 말의 어원을 보면 레헴인데, 레헴은 여인들의 자궁을 말해요. 어머니의 자궁을 말해요. 어머니의 자궁, 그 자궁 속에서 생명이 태어나지 않습니까? 거기서 생명이 자라잖아요. 그리고 어머니 뱃속에 자궁에 있을 때가 제일 사람이 행복하다 하지 않습니까? 사람이 불안할 때 이렇게 자궁 속에 있을 때 그 모습으로 움츠리잖아요. 그게 제일 마음에 평안이 오기 때문에 그랬대요.
여러분, 긍휼하심을 입을 때에 사람이 제일 행복해요. 긍휼하심 속에서 사람이 성장하고 변화가 된다니까요. 어머니 자궁에서 그 아이들이 다 여러분 피가 생기고 핏줄이 생기고 뼈가 생기고 근육이 생겨서 사람이 되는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긍휼하심 속에서 여러분 생명이 생겨졌고 거기서 자라게 자랐고 거기서 제일 행복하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생각하면서 여러분 내가 이 긍휼을 받은 것으로 여러분 가족을 바라보고 교회를 바라봐야 돼요. 근데 바리새인의 기준으로 내 기준과 딱 보면 불만투성이밖에 없어요. 저 사람은 여기 안 되고 저기 안 되고 하면서 다 꼽혀야, 자기만 공포야. 아니요, 그 사람 하나님 앞에 꼽혀요. 여러분, 그 제가 아는 이 장로님이 계시는데요, 다른 교회 장로님이십니다. 김 장로님이신데 이분이 정말 자수성가한 분이십니다. 대단한 그 열심과 열정으로 이렇게 사시면서 의사가 되었고 자수성가하신 분인데, 그 교회에서 열심히 신앙생활 하다 보니까 이제 장로까지 된 것입니다. 근데 이분이 교회 오면 늘 불편한 게 있어요. 뭘 불편하냐면, 아, 우리 교회는 좀 수준 있는 사람들 오지 어떻게 저런 사람들만 와가지고 아이고 하면서 계속 불편한 생각을 갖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여러분, 이분이 이렇게 힘든 생각을 갖고 있으니까는 신앙생활 하면서 기쁘겠습니까? 안 그런 거죠. 근데 사실 이 마음이 참 교만한 마음이잖아요. 근데 이분이 어떤 일을 체험했냐면은 교회에서 부흥회를, 산상 부흥회를 하는데 장로님이 올라갔지요. 첫날 올라가니까 교인들이 한 오십 명 정도 와가지고 있는데 막 은혜 받아가지고 회개하고 울고불고 때르르 구르고 난리가 났어요. 근데 그걸 보고 아이고 한심한 사람들, 수준 낮게 저렇게 기도한다 그러면서, 그러나 이제 부흥회 삼 일 동안 하는데 자기가 내려갈 수는 없으니까 나는 이 사람들과 다르게 내 혼자 하나님께 일대일로 기도해야 되겠다 하면서 기도원 바위산에 올라가가지고 바위 올라가서 기도하는데요, 하나님께서 이 김장로님을 만지기로 작정을 하셨나 봐요. 이분이요, 기도를 하는데 전에 보통 삼십 분 이상 기도 못했거든요. 한 시간이 가고 두 시간이 가고 세 시간이 가고요. 그리고 삼 일 동안요 계속 하나님께서 이분하고 기도하게 하시는 거예요. 그런 중에 하나님께서 한번 환상을 보여주십니다. 앞에 빛이 환하게 있는데 누군가가 이렇게 다가오는 거예요. 어, 저 사람이 누군가 하고 이렇게 봅니다. 점점 자기하고 가까워지는 거예요. 그래서 누군가 하고 이렇게 하는데 보니까 사람이에요. 근데 점점 다 가까운데 가까이서 자기 볼 수 있는데 이 사람 보니까 완전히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상처가 안 난 데가 없어요. 고름도 나고 피고름도 나고 더럽고, 그리고 옷도 옷도 어떻게 그렇게 더러울 수가 있는지 자기가 평생 받는 사람 중에 제일 상거지더랍니다. 어떻게 저런 사람이 다 있나 하고 상거지인데다가 피고름도 나니까 그래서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생겼어요. 아이고 이 사람이 누구 이러는데 하나님께서 그 음성이 들렸어요. 저게 바로 네 모습이다. 벼락을 맞는 것 같은 충격을 받았어요, 김 장로님. 그게 네 모습이라. 그래가지고 그 사람이 진짜 가가지고 얼굴을 확 돌려보니까 자기 얼굴인 거예요. 이 생전 처음 이 체험을 했어요. 그 순간에 이 김장로의 마음속에서는 내가 이렇게 더러운 죄인이었구나, 이렇게 정말 못나고 더러운 자였는데 하나님이 나를 깨끗하게 해주셨고 하나님 나를 불쌍히 해주셨구나, 하나님 나를 긍휼히 여겨주셔가지고 용서받아서 이렇게 하나님 자녀가 되고 장로까지 되었구나 생각이 들면서 하나님에 대한 죄송함과 또 그동안 사람들을 우습게 봤던 것에 대한 미안한 마음을 가지고 회개를 하는데요, 이분이요 무려 한 달 동안 울었대요. 한 달 동안 계속 통곡이 나더래요. 미안하고 죄송하고 감사해가지고 나를 긍휼히 여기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그동안 사람들에게 함부로 이랬던 게 미안해가지고 황송 한 달 동안 울음이 눈물이 나는데요, 이걸 여러 번 간증했었거든요, 그 장로님이요. 근데 놀라운 사실은 그 한 달 동안 회개 어린 통곡 어린 것을 마음 가지고 하면서 자기 마음에 하나님의 긍휼하심이 보여준 걸 아니까는 이제는 교회 가니까요 전부 다 자기보다 훌륭한 사람으로 보이더래요. 저 사람은 나보다 이게 더 훌륭하고 저 사람은 이게 더 모두가 나보다 훌륭하고 거룩하고 좋은 사람으로 보이더래요. 할렐루야. 이게 은혜 받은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분이요 교회 와서 인생하는데 이제 불편한 게 없어요. 미워진 사람이 없고 아이고 저런 사람은 왜 우리 교회 와나 좀 수준 사람 이런 말이 없어졌어요. 모든 사람이 자기보다 더 나은 훌륭한 사람으로 보이기 시작했으니까 이게 하나님의 긍휼하심 입은 사람들의 증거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입은 내 자신을 깨닫게 되면은 미워할 사람이 없고 못마땅한 사람이 없습니다. 오히려 내가 하나님의 이런 은혜와 사랑과 은사를 받아놓고 이 정도밖에 응답 못함을 죄송하게 생각되어지고 다른 사람이 이런 은사 이런 직분 받았으면 나보다 충성 헌신 더 할 텐데 하는 미안한 마음이 생겨서 내가 지금 뭐 이 정도니까 저거 밑, 밑에 보는 게 아니라 하나님 앞에 주신 은혜에 내가 부족하다. 이 세상에서 가장 나는 가장 부족한 사람이다. 사도 바울의 고백이 나요. 난 죄인 중에 계속 죄인 중에 제일 대장이라고, 제일 나쁜 사람이란 이 마음 깨달음이 오면서 그냥 나는, 나는 오늘도 하나님의 긍휼하심 속에 살아가는 거다고, 하나님 나를 봐주니까 살아가는 거라는 이런 마음이 생길 줄로 믿습니다.